오늘의 큐티 묵상. 여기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자들의 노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며 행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말씀이 약속한 내세의 복을 누리며 말씀 안에 사는 자들입니다. 이들의 후손은 땅에서 강성해지며 뿌리를 내뻗습니다. 악한 세상에서 정직한 자는 손해보기 십상이지만 이들이 더 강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법도 아래 살면서 그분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보호하심은 한 사람에게 단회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가며 자자손손까지 임하는 축복입니다. 신앙이란 당신 개인만의 것이 아니라 당신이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유산은 그 어떤 금은 보화보다 값진 유산인 겁니다. 그의 집은 부와 재물이 넘치고 공의가 영구히 서 있습니다. 흑암 중에서도 빛을 보며 자비롭고 긍휼이 많은 의로운 이들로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기에 스스로 빛이 되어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도 영원히 흔들림 없이 기억되게 됩니다. 이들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세상의 흉흉한 소문에도 마음을 굳게 잡고 믿음 안에 견고히 서 있기 때문에 두렵거나 겁나지 않습니다. 또한 말씀에 기록된 대적자들과 악인의 멸망을 믿기 때문에 조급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곤란 중에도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를 도우니 그의 의가 영원히 서며 세상에서도 그 이름은 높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악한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며 이를 갈고 욕합니다. 악한 세상에서 빼어나 부귀와 영화를 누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악한 세상은 정직한 자들이 망하기를 소원하며 저주하지만 악인의 결국은 멸망이며 그 욕망은 연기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당신도 이런 복된 자로 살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말씀과 동행하는 임재의 삶을 사시면 됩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